오늘은 우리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품, 바로 칫솔 살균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휴대용 칫솔 살균기의 필요성과 편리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매일 사용하는 칫솔, 과연 안전할까요? 욕실은 습기가 많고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입니다. 칫솔 역시 세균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죠. 이런 칫솔을 그대로 사용한다면 우리 입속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칫솔 살균기입니다. 칫솔 살균기는 UV 살균, 열 건조 등 다양한 방식으로 칫솔에 있는 세균을 제거해줍니다. 특히 휴대용 칫솔 살균기는 언제 어디서나 칫솔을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여행이나 출장, 학교, 사무실 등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칫솔을 살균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죠. 휴대용 칫솔 살균기를 고를 때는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UV 살균 기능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UVC LED를 사용하는 제품이 살균력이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휴대성을 고려하여 크기와 무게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USB 충전식인지 건전지 방식인지 등 전원 방식도 중요한 고려 사항입니다. 디자인 역시 중요한 선택 요소 중 하나겠죠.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이 있으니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휴대용 칫솔 살균기는 우리 구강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휴대용 칫솔 살균기로 칫솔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건강한 미소를 유지해보세요. 감사합니다.